안녕하세요, 쥬피디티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천백십이 화 리뷰 및 체크체크입니다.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원피스 천백십이 화 첫 시작은 파시피스타를 단숨에 제압해버리는 마골 나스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때 나스주로가 말합니다. 베가펑크 이 한심한 놈, 고작 열두 살짜리 여자아이에게 파시피스타 최대위권을 부여하다니. 파시피스타는 나라를 멸할 힘이란 말이다. 그렇게 장면은 보니를 죽이려는 해군 사이드로 전환되는데 오이모와 카시가 길을 열며 배로 복귀하려고 하죠. 그리고는 해군본부 중장 둘리같이 생긴 놈이 펀치를 날리는데 프랑키가 한 방에 때려 눕혀버리죠. 해군본부 중장을 상대로 원콤 내는 프랑키, 어마어마하네요. 이때 턱주가리가 상당히 큰 해군본부 중장이 보니를 노리는데 보니가 애기로 만들어버린 후 발로 때려 눕혀버리죠. 중장이랑 대장, 갭 차이가 상당하네요. 그렇게 계속해서 베가펑크의 영상이 전세계에 울려 퍼지고 있고 요크와 이츠마데마즈성이 영상을 녹화한 장소로 도착합니다. 그리고는 입에서 광선을 쏴 연구실을 박살내버리죠. 하지만 녹화실을 박살내고도 계속해서 영상이 송출되고 있었죠. 이에 마즈성이 요크를 보며 왜 멈추지 않는 거냐며 화를 내는데 요크가 말하죠. 잠깐만 기다려. 내가 베가펑크라도 영상 송출 전보벌레는 어딘가 숨겨놨을 거라고. 그러자 마즈성이 말하죠. 그럼 연구소를 전부 파괴하면 해결되겠군. 하지만 펑크레코드 연구층 일 층에는 파워플랜트가, 이 층에는 병기개발 플로어, 삼 층에는 고압가스 실린더가 있으며 어디라도 파괴됐다간 연구소가 연쇄 폭발을 일으켜 펑크레코드까지 날아가 버린다고 요크가 말합니다. 그렇게 마즈성은 파괴를 멈추는데 이때 어떤 소리를 듣고는 그곳으로 주시합니다. 마즈성이 들은 소리는 전보벌레 소리로 요크가 전보벌레 생김새와 펑크레코드로 가는 위치를 알려주죠. 그리고는 마즈성이 날아가죠. 장면은 스튜시와 카쿠로 전환되는데 영상 송출 장치에 눈이 먼 마즈성이 이 둘을 보지 못했고 스튜시와 카쿠는 마즈성의 괴물 같은 모습과 요크와 나눈 대화를 엿들었죠. 그나저나 스튜시는 루피 일행과 탈출하지 않고 최후의 임무를 위해 남아있었죠. 그 임무는 루피 일당과 베가펑크가 탈출할 수 있게 배리어를 해제해주고 펑크레코드를 지키기 위해 다시 배리어를 작동시키는 것이었죠. 이미 들어와 버렸네? 그냥 도망가자.
그냥 도망가자.
그렇게 장면은 써니호의 집결에 있는 루피 일당으로 전환되는데 베가포스 일이 없는 지금 써니호를 바다로 안착시킬 방법은 딱 한 가지. 바로 쿠드버스터를 이용한 비행이었죠. 하지만 이 방법을 시도했다간 고잉메리호의 뒤를 이을 확률 오만 육천 퍼센트였죠. 이때 전구불빛이 번쩍이듯 에디슨이 무언가를 떠올리고는 말하죠. 나는 과학자, 너희들의 배는 분명히 바다에 착륙할 거야. 나를 믿어 라고 말하며 먼저 뛰어내리죠. 과연 에디슨이 떠올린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렇게 장면은 다시 루피 사이드로 전환되는데 샌드웜 주피터가 진공청소기 마냥 모든 걸 빨아들이기 시작했죠. 이에 도망가던 도리브로기와 루피가 문워크를 하듯 빨려 들어가고 있었죠. 그러자 루피가 배고프면 건물이라도 처먹으라며 건물을 발로 찬 뒤 주피터성의 아구에 쳐넣어버리죠. 그리고는 다시 도망치게 됩니다. 하지만 힘을 너무 많이 쓴 루피가 쭈글탱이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 모습을 보고는 도리 브로기가 거인족 비상식량인 발효된 상어고기를 꺼내 루피한테 먹입니다. 그렇게 비상식량을 먹은 후 곧바로 회복하는 루피였죠. 이때 워큐리 멧돼지성이 스피어를 날리는데 회복한 루피가 뛰어올라 레드호크로 대갈통을 찍어버리죠. 하지만 머리가 돌대가리인지 루피가 오히려 아파하네요. 그렇게 나미 사이드에는 어떻게 배리어를 뚫었으며 어떻게 기어올라왔는지 모를 새턴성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보니 사이드에는 파시피스타를 전원 박살내버리고 등장한 나스주로성이. 지읒됐다. 이 요괴시키들은 동해번쩍 서해번쩍하네. 장면은 전보벌레 소리를 듣고 펑크레코드로 향한 마즈성으로 전환되는데 이츠마대 형태에서 인간 형태로 돌아간 뒤 전보벌레를 발견하고는 다가가죠. 그리고는 말합니다. 찾았다. 운이 없었군 베가펑크. 하지만 얼굴이 창백해지고는 하늘을 쳐다보는 장면으로 원피스 천백십이 화가 끝이 나게 됩니다. 과연 마지막에 마즈성이 본 것은 무엇일까요? 원피스 천백십이 화 체크체크. 첫 번째 마골 나스주로의 냉기 기술. 파시피스타를 단 일격으로 전투불능 상태로 만든 나스주로. 나스주로는 브룩과 비슷한 공격 기술인 냉기를 이용한 기술을 사용하는데요. 수십 년이 지나도 늙지 않는 오로성의 설정상 수술수술 열매 능력으로 불로의 힘을 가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는 삶과 죽음의 경지에 오른 불로의 존재이므로 브룩과 같이 혼과 관련된 기술을 사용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냉기를 이용한 기술은 초대 귀철에 깃든 혼과 관련된 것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원피스 설정상 검에는 혼이 깃든다는 설정과 같이 초대 귀철에 깃들어 있는 혼이 이승을 맴도는 것을 형상화하여 냉기를 발산하는 거라 생각되네요. 두 번째, 해군본부 중장들을 원콤 내버리는 자들. 해군대장 밑에 계급에는 해군 중장이 있는데 중장이란 자들이 하나같이 원콤을 당하고 말죠. 그래서 아오키지 아카이누의 대장 공석을 기존 중장들에게 맡기지 못하고 후지토라, 로쿠규와 같은 외부 세력에게 맡긴 듯하죠. 해군 전망 깜깜하네요. 세 번째, 연구실을 파괴시키지 않은 마즈성. 세계 정부가 가지고 있는 걸로 추정되는 고대병기 우라너스. 바로 마더플레임으로 얼마 전 루루시아 왕국을 삭제시킨 병기이기도 하죠. 이 마더플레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파워플랜트와 제작자 요크가 필요한데 마즈성은 파워플랜트가 파괴되는 것을 막고자 연구실을 파괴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죠. 네 번째, 스스로 임무를 맡은 스튜시. 스튜시가 스스로 지원해서 배리어를 통제하는 임무를 맡았죠. 이는 루피 일행과 베가펑크가 무사히 배리어를 지날 수 있게 해제시켜주는 역할, 외부 세력으로부터 펑크레코드를 지키기 위해 배리어를 실행시키는 역할을 하기 위함인데요. 하지만 마즈성과 새턴성이 이미 배리어를 뚫고 내부로 진입한 상황이었죠. 그냥 도망가자.
그냥 도망가자.
다섯 번째, 드디어 등장한 니코로빈. 니코로빈이 잠든 이후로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는데 이번 화를 통해 생존 신고 제대로 했네요.
여섯 번째, 뛰어내린 에디슨. 베가포스 일이 없는 지금 써니호를 바다에 안착시키기 위해 에디슨이 아래로 뛰어내려 버렸는데요. 과연 어떤 방법으로 써니호를 바다에 안착시킬까요? 가능성 일. 비행할 수 있는 무언가를 조종하여 등장한다. 가능성 이. 에그헤드의 주 동력인 불인 만큼 하층부에서 불을 동력으로 하는 무언가를 장착하여 자신이 직접 써니호를 들고 착륙시킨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착륙 방법은? 일곱 번째, 보니 앞에 나타난 나스주로. 파시피스타를 처리한 후 보니 앞에 등장한 나스주로. 분명 나스주로는 조로주로와 잠깐의 대치를 할 것이기 때문에 써니호 일행과 합류하기 전에 보니 사이드에서 교전이 일어날 걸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보니는 디스토션 퓨처 니카 같은 미래라는 기술을 이용해 하얀 모습의 각성 형태로 변신할 걸로 생각됩니다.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나인아이 열매의 강점은 믿는 힘이 강할수록 능력으로 발현돼 더욱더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특성이 있기 때문으로 자신이 동경해왔던 니카를 직접 봤기 때문에 니카와 같은 기술을 사용할 걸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나스주로를 당황시키며 조로가 오기 전까지 시간을 벌 걸로 생각되네요. 여덟 번째, 영상송출 전보벌레를 찾은 마즈성. 펑크레코드의 어느 지점에서 영상송출 전보벌레를 찾은 마즈성. 하지만 그곳에 도착하여 제거하려는 순간 얼굴이 창백해지며 어딘가를 쳐다봤는데요. 이는 영상이 송출되면 누군가가 자신 또는 펑크레코드를 노릴 걸 예상한 베가펑크가 또 하나의 트릭을 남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마즈성이 놀란 이유는 모니터에는 자신의 모습이 비춰졌기 때문으로 베가펑크가 설치한 트릭은 영상 전보벌레를 파괴시키려는 자, 즉 세계의 진실을 알리지 못하게 막으려는 자가 비춰지도록 설계를 해놓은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더 나아가 녹화 영상과 실시간 영상을 동시 송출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과연 마즈성이 놀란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